안녕하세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네, 지난주에 영상예배 많은 친구들이 참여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 참 잘했습니다. 아, 그런데 깜빡 잊고 참여 못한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주는 한 친구도 빠짐없이 아, 다 예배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예배를 인증사진을 꼭 찍어서 또 선생님들에게 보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우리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드렸던 때가 그립죠? 아, 목사님도 매우 그리운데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몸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꽃들도 찬양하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 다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학교는 개학이 더 늦춰지고 또 계획해 두었던 일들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마음 가운데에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분노하나요? 자제하나요? 한 번 더. 시작. 분노하나요? 자제하나요? 자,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오늘도 우리 이 말씀을 암송할 겁니다. 예, 해가 뜨고 해가 지면서 이 글이 말씀이 조금씩 조금씩 지워질 거예요. 한번 볼까요? 야, 해가 뜨고 해가 지면서 글을 지울 거예요. 해가 뜨고 해가 어 졌어요. 자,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한 번 더. 해가 뜨고 해가 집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한 번 더. 어, 깜깜해졌어요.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친구가 매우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예, 얼마나 화가 많이 났으면 머리에서 열이 나가지고 머리에서 김이 나는 것 같아요. 눈썹도 쭉 올라갔고요. 우리 친구들도 화가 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화날 때 욕할 때가 있고요. 또 화가 너무 많이 나서 팔짝팔짝 뛰기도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왜 화가 날까요? 어, 화가 나는 이유는 정말 많아요. 어, 앞에 화면에 화가 나는 이유들이 있는데요. 네, 이거 말고도 우리가 화가 나는 이유들이 많아요. 요즘에는 어때요? 요즘에는 밖에 막 나가서 놀고 싶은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쉽게 나가지 못하는 것. 그것이 요즘 화가 나는 이유일 수도 있고요. 또 어른들은 마스크를 구입하고 싶은데 이 구입하기가 쉽지 않아서 화가 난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화를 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화가 날 때는 그냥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말을 내뱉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후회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또 아프게 한 것 같아서 또 여러 가지로 자신이 내뱉은 말에 후회할 때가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화가 나고 또 그것이 싸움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안타까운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분노, 이 분노가 무엇일까요? 분노란 다른 사람이나 어떤 것에 자기의 성질을 이기지 못하고 화를 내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내 화를 다스리지 못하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생활에 많은 죄를 가져오게 됩니다. 성경에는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화를, 내 안에 있는 분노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병사들에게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자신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베드로에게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clears throat> 가장 용감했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했어요. 예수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 수 있을지언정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체포되셨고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어요. 베드로는 멀리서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했어요. 추운 날씨 때문에 장작불에 사람들과 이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었어요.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매우 불안하고 초조했어요. 이때 누군가가 베드로를 보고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와 함께 있는 사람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을까요? 안다라고 말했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말했어요.
또 두 번째도, 두 번째로 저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자라고 말할 때도 나는 모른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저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했을 때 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닭이 울었어요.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했던 말씀을 기억하며 자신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그 말을 후회하며 펑펑 울었어요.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화내지 않으셨어요. 또한 아무 잘못이 없으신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며 예수님을 묶을 때에 정말 화내실 만도 한데 성경에는 예수님은 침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자제심을 갖고 계셨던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빌라도 총독 앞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며 소리쳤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이 다 도망치고 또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칠 때에도 그냥 침묵하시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지만 그 구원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스스로를 자제하셨던 것이에요. 자제, 자제는 무슨 말인가요? 잘못된 일을 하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제라는 말은 잘못된 일을 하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자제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 친구들이 자제심을 갖기를 원하세요. 이 시간 그 자제심을 갖도록 도움이 되는 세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오늘 우리가 보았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기억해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분노를 품은 채 하루를 끝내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마음의 분노를 다 떨쳐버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분노를 그치게 하실 수 있는 분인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이 분노, 내 화가 내 힘으로 떨쳐버릴 수가 없는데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의 분노를 깨끗이 떨쳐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거, 이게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가능할 줄 믿으세요. 우리 주님은 원수를 사랑하라 하고 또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용서를 한다는 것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분노를 멈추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주신 것들에 대하여 감사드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대부분의 분노는 나의 방법대로 하기를 원해서 생겨요. 그리고 내가 최고가 되길 원하기 때문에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언제나 내가 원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을 주시지는 않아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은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해 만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지금 무엇이 최선의 것인지를 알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자신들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찾으라. 뭘 찾을까요? 여러분을 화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나를 분노를, 분노에 휩싸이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들을 찾아볼 수 있기를 바라요. 생각하라. 하나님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네, 여러분 분노를 떨쳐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극복하라. 자제심과 내 안에 남을 용서하는 마음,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세요. 마지막으로 찬양하라.
여러분에게 자제심을 갖도록 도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분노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분노를 다 떨쳐버리고 내 안에 이 자제심으로, 자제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분노를 해가 지도록 품게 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모두 떨쳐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의 마음속에 자제심과 남을 용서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